미국 국경을 향하고 있는 중남미 이민자 행렬이 기하급수적으로 늘어나고 있습니다. 트럼프 대통령이 국가 비상사태를 규정하고 강력 대응하겠다고 경고했습니다. 이유수 기자의 보도입니다.
1마일에 걸친 긴 행렬. 멕시코 국경에서 진입이 막히자 이들은 뗏목을 이용하거나 헤엄쳐 국경을 건넙니다. 중미 국가에서 탈출해온 이민 행렬. 이들은 모국의 가난과 범죄를 피해 미국의 정착을 바라며 무작정 걷고 있습니다.
La meta es llegar hasta Estados Unidos.
¿En qué quiere trabajar allá?
No sé, en lo que sea. En lo que sea.
Ya no vives con lo que ganas en Honduras.
Ya no, ya no.
세계에서 가장 살인율이 높은 온두라스로부터 탈출한 160명 규모의 이민자들은 멕시코 국경을 넘으며 7천여 명으로 확대됐습니다. 미국 남부 국경에 가까워질수록 멕시코에 체류했던 중미 이민자들까지 행렬에 속속 합류한 것입니다. 트럼프 대통령은 대규모 중미 이민 행렬을 연일 비난하고 있습니다. 트위터를 통해 국가 비상 상황이라며 이를 막지 못한 온두라스와 과테말라 그리고 엘살바도르 등 3개국에 대한 원조를 중단할 것이라고 밝혔습니다.
Guatemala, Honduras, El Salvador, they're paid a lot of money. Every year we give them foreign aid, and they did nothing for us, nothing. They did nothing for us.
또한 국경을 완벽히 차단하고 이들의 진입을 막아설 것이라고 강조했습니다.
They have a lot of everybody in that group. It's a horrible thing, and it's a lot bigger than 5,000 people, and we got to stop them at the border.
정치권에서는 트럼프 대통령의 이러한 모습이 중간선거를 앞두고 반이민 정책을 찬성하는 표심을 결집하려는 의도라고 풀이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미국 국경에서 충돌이 일어나거나 이들의 난민 신청권을 거부할 경우 국내외적 비판에 직면할 수 있는 상태라는 지적도 나오고 있습니다. KBS 뉴스 이유수입니다.